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 들릴 것 같은데?
인스타그램의 고객 의견을 꾸준히 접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답이 안 왔다는 거는 뭔가 다른 문제가
내가 싫은가? <laughs>
<laughs> 불편한 게 있으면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답없는 인스타그램. 인권위에 진정 넣어버렸습니다. 삼월의 어느 날 골목길을 걸어가는 윤호와 민지. 윤호를 찍던 보민의 카메라에 민지가 잡혔다.
<laughs> 민지도 잡혔어. <laughs> 잡힌 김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그럼 민, 민지 요번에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게 어때요?
그래, 맞아. 한 번도 그게 없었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노출.
어, 자연스러운 노출?
네. <laughs>
우당탕의 새로운 친구 민지.
피피엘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인권위하고 권익위에 진정을 넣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그 헤일쌤이 인권위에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두 번째 방법인 것 같아서 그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며칠 전 줌에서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접근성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걸 직업으로 삼고 있는 김혜일입니다.
<laughs>
저시력 시각장애인 접근성 전문가 김혜일.
와.
No.
<laughs>
대답 없는 인스타 어쩌면 좋을지 여쭤봤습니다.
굉장히 직접적인 질문이지만 그 인스타그램을 어쨌든 변화시키려고 할 때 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면 좋을까요?
아, 사실 사용자 입장에서 기업에 뭔가 요구를 했을 때 기업이 들어줄 가능성은 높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건 뭐 이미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네, 이해가 되실 텐데,
<laughs> 네.
거절의 역사.
아예 올라가 볼 수가 없는 거죠. 현재 페이스북 코리아에서는 요청하신 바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한 명의 힘으로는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하나, 고객 의견, 씨에스 넣기.
고객센터로 씨에스를 계속 넣어주는 형태가 가장 일 차원적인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 했던 활동 중에 모 백신 회사가 하나 있었어요.
헤일쌤의 컴퓨터 백신 이야기.
이 백신은 그 스크린 리더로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최초에는. 그래서 그 최초의 무료 버-, 버전으로 배포되던 그 백신 프로그램이 접근성을 개선을 했어요. 시각장애인들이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제대로 된 백신 프로그램으로, 무료 프로그램으로 나타났는데, 이제 유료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을 거잖아요. 근데 제가 유료 제품을 사용하던 사람이었어요. 거의 한 십 년 이상을. 근데 그게 스크린 리더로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게 몇 년 동안 계속 유지가 되고, 그거에 대한 요구를 계속 했는데 개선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고객센터를 통해서 얘기를 몇 년 했었고,
그 고객센터하고 몇 년이나 그렇게 하셨나 봐요.
한 삼사 년 했던 것 같아요.
어, 고객센터는 보통 어떻게 응대를 했어요?
어 똑같아요. "고객님의 소 의 소중한 의견은 담당 부서로 잘 전달되었습니다.
<laughs>
언제까지 해 드릴 수 있다고 말은 못 하겠지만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이죠.
익숙한 멘트다.
일단은 고객센터에 일 차적으로 하는 거에 먼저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그때 해봤을 때 아예 이게 뭐 답이 안 오니까 그쪽에서 수신을 했는지조차 알 수가 없더라고요.
어 그건 거기 고객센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떡, 어떡하지?
원래는 답이 다 가야 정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고객센터들이 내부 관리 프로그램들이 있어 갖고 이 씨에스가 들어온 지 얼마나 됐는지까지 관리가 돼요. "오래된 것들은 빨리 답 나가야 된다." 이렇게 서로 리마인더까지 하고.
어,
근데 그렇게 답이 안 왔다는 거는 뭔가 다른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싫은가?
<laughs>
<laughs>
이거 본 거 아니야? 우당탕 프렌즈 이 화에서.
무단으로 한번
<laughs> 아, 점거.
어, 어떻게든 일단 십사 층까지 가보고.
점거는 안 했습니다. 오늘만 봐준다 인스타그램.
답이 안 와요. 계속 한번 해볼까요? 계속?
그거 계속해서 기록 남기고 답이 없었다는 걸로 증빙해도 되죠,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아,
그게 그런 답이 없었다라는 내용으로 뭔가 계속 쌓이면 이게 또 악의적인 차별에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민원을 제기하는 쪽에선 유리하고 민원을 받는 쪽에서 불리한 상황이 되죠, 가면 갈수록.
음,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고객 의견을 넣었습니다. 답장은 한 번도 안 옴.
네. 보통 다른 시각장애인들 물론 고객센터로 하는 거 의미 없다고 되게 싫어하는데 그게 쌓이면 사실 상당한 힘이 돼요. 그거를 근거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쓰죠, 차례차례. 그리고 그렇게 하다 안 되면 장애인의 입장에서 내가 뭔가 차별 행위를 받았다라고 느꼈을 때, 정보 소외계층으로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느꼈을 때 구제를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국가인권위원회. 거기에 장애인 차별로 민원을 넣으면 그 피소가 된 피진정이 대상인 기업하고 개인 사이에서 국가인권위원회가 조사를 하고 그거에 대한 처리를 해 주고 있거든요. 사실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세고 확실한 방법이 그거죠.
둘. 국가인권위원회 제소. 다시 컴퓨터 백신 이야기로 돌아와서.
그동안에 제가 요구했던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백신 회사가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변명이 되지 않잖아요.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국가인권위를 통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쪽에 있는 법무팀하고 만나가지고 합의서라는 걸 받을 수 있게 됐죠. 언제까지 어느 제품의 접근성을 개선하고 그 개선될 수 있는 때까지 대신 쓸 수 있도록 요 버전을 제, 대신 제공하겠다. 시각장애인들한테만. 그래서 그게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가장 큰 변화? 그리고 개인의 입장으로 했었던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밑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이 훨씬 쉽긴 했죠. 근거 자료들이 남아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안, 한, 안 되는 케이스도 있긴 있는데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돼요.
<laughs> 음, 뭔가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면서 약간 좀 어렵다, 어렵, 어렵겠다, 좀 고민이 된다 하는 부분들이 많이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다시 바깥 카페에 자리 잡은 우당탕 프렌즈.
아니, 소리가 작아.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일단 진정 넣는 거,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쓸까요?
진정을 넣어봅시다.
사유, 어, 항목, 진정 항목.
사유? 진정 항목.
두 번째, 사유.
음, 사유.
구체적인 내용? 구체적인 거랄 것도 없지만.
음.
음, 구체적 내용.
아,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경위가 들어갔었어야 되겠다. 우리가 거기 보냈었다는 걸.
음.
우리가 이미 그 인스타에 많이 해보았다는 것.
음.
진정서를 써봅시다.
인스타그램 앱 모바일 접근성 개선을 위하여.
야, 정산 뉴스다.
사실 공공기관이나 뭐 학교 이런 데서도
아, 맞네.
그러네, 그러네.
어, 그 공지사항이나 또는 추가
어, 맞아.
그 당시뿐 아니라
사항들을 스토리 기능을 통해 제공하고 있는 만큼
맞아, 맞아. 맞아. 질병관리청도 스토리를 엄청 많이
음, 맞아.
민원기관을 포함한 어
올려.
질병관리청 인스타 스토리.
보이스오버를 켭니다. 인스타그램, 커레드커, 프로필, 해시태그 고, 해시태그 보기, 해시태그 보기, 해시태그 보기,
해시태그 말고 읽을 수 있는 내용은 전무. 더보기를 통해 홈페이지나 블로그로 이동한 뒤에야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마저도 대체 텍스트 없는 카드뉴스라면 내용을 알 수가 없죠.
더 보기, 버튼. 차질 없이 시행하겠습니다. 포스트뷰, 엔에이치엔, 링크. 포스트뷰, 엔에이치엔, 링크. 포스트뷰, 엔에이치엔, 링크. 포스트뷰, 엔에이치엔, 링크.
지난 여름부터 지금 어, 올해 봄까지 지속적으로 연락을 넣어오고 있고
여름부터 올해 봄까지 인스타그램의 고객 의견을 꾸준히 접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인스타그램은 지금까지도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어, 일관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써놓으니까 진짜 나쁜 놈들이다.
음.
그치.
<laughs>
<laughs>
보고 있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은 그럴 기술력이 있다. 그러나 하지 않고 개선하고지 않고 있다.
맞아, 맞아. 아,
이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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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플로우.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적으로만 생각해 봤을 때는 의외로 바꾸긴 쉬워져요. 왜냐면은 인스타그램에는 이미지에 대체 텍스트 제공하는 기술이 이미 있잖아요.
네.
기능이 이미 있으니까 그 기능대로 이미지에 대체 텍스트를 넣어주면 되고, 그 이미지랑 같이 어떤 텍스트를 올리면 그 텍스트는 내가 입력할 때는 텍스트 상태이잖아요.
네.
올라갔을 땐 이미지처럼 하나로 인식이 되겠지만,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충분히 텍스트로 다 있다는 얘기예요. 사진과 텍스트, 내용과 텍스트. 그러면 그거를 그 영역에 접근했을 때 합쳐서 들릴 수 있도록만 만들어주면 돼요. 그거를 개발을 해야겠죠? 네, 완, 완, 완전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뭔가 <laughs> 해결된 것 같아.
완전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문제는 그 서비스에서 기술을 어떻게 구현하고 있고 그 앱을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냐. 그리고 그, 그 서비스가 가진 상태 안에서 이것들을 구현해가는 게 기술적으로 어렵냐 불가능하냐에 대한 판단은 필요해요. 근데 단순히 과정만 놓고 생각을 해보면 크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에요. 왜냐면 정보가 다 있으니까 그거를 들릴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 되니까.
응.
트위터도 대체 텍스트 돼.
어.
트위터도 스토리 같은 서비스를 플릿이라고 해서
응.
아.
가, 시작 하고 있어.
아, 그런 게 있어?
하고 있는데 거기는 사용자가 대체 텍스트를 넣을 수 있어.
오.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응.
우당탕님의 플릿. 우당탕님의 플릿. 작성자 일 슬래시 일. 사진. 국회의사당 앞에서 점프하고 있는 윤호. 야호.
넣게만 하면 <laughs> 할 수 있는 거지.
자식들이.
어, 이에 진정을 통한 개선이 있었으면 좋겠다.
장벽 없이 함께 소통 가능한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이게 일요일이구나.
아, 괜찮다. 어, 잘
어, 끝.
괜찮네.
썼다. 왜 빨리, 빠르게 잘 썼다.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빠르게 썼는데요?
음,
네, 이제 이러면 접속해서 한번 넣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국가인권위원회 접속하는 중.
이거를 이건가? 상담
아,
네, 네, 네,
진정인가?
맞나?
네. 좋아요.
그래, 맨 위에 있겠지. 진정 신청, 정.
진정 신청, 개인,
개인,
개인.
내국인.
내국인, 진정인 이름.
어, 동포 여부도 선택하게 돼 있네요.
어, 그러네.
헐, 되게 좋다.
인종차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니야?
아,
음, 그런 걸 수도
뭐,
그러면 대사관 막,
있고. 어, 되게 신기하다.
그니까.
성별란이 주관식으로 되어 있다.
어.
어, 이거 아예 이렇게 그냥 쓸 수
어?
오.
있게 돼 있네.
오!
어, 되게 좋다.
아, 어,
<gasps> 야, 인권위 잘 일
대박인데?
어.
잘하네.
나는 그래가지고, 어, 뭐 탭이 뭐가 뜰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예 본인이 이렇게 쓰는 거구나.
어, 신기하다. 어, 되게 좋다.
오.
진정하고 다음 단계.
이건 어떻게 근데? 진정인과의 관계?
피해자?
기타가 있어. 기타로 가야 되나? 누구라고?
이게 되게 쉽지 않다.
그러게.
어찌저찌 다음 단계.
어.
피진, 이건 또 나죠?
네.
아닌데?
아니지, 피진정인이면 인스타그램이지.
피진정인이잖아. 그러면 인스타그램이잖아.
인스타그램.
어? 이름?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소속 인스타그램.
<laughs>
그리고 몇 분 뒤 최종 단계.
다음.
담담.
오.
오,
오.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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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내버린다고?
아, 이거는 안 써도 되겠다. 다른 경우에 써달래.
아, 아.
아, 약간 귀여워 보일 수 있고.
키티 뽀짝.
어, 완료.
역시 내가 귀여운 탓인가.
어, 두근.
야, 야, 이거 확인 한번 해봐야 돼, 근데. 됐다, 됐다.
어,
오!
오케이.
야,
이제 하나 더.
어, 권익위.
<laughs> 권익위.
권익위.
국가권익위원회 접속합니다.
뭘로 해야 돼? 고충? 신청 방법을 보자.
신청 방법.
고충민원 신청 바로 가.
응.
됐다.
오케이.
이건 쉽다. 두 단계밖에 없어.
아까가 육 단계였지.
어, 맞아. 엄청 길었어.
설정.
설정.
다음.
오, 야, 이건 되게 편하네.
어, 끝이다, 이게. 신고자, 이름.
피신고자. 이거 인스타그램만 넣으면 되겠다, 그치? 민원 제목.
아까 썼던 거.
인스타그램 접근성 개선 관련.
개선.
그 다음에
진정 내용 입력 중.
신청? 뭐야, 이게 끝이야? 어,
그쵸, 끝이요?
오, 끝이야.
대박이다.
대박이야.
좋네. 신청.
오,
끝났네?
오.
어.
야, 끝.
짜라란.
그 최근에 아이티 기업에서의 접근성 문제가 점점 대두되고 있는 이유가 어떤 거라고 좀 생각하시나요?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장애인 사용자도 같이 이용하고 있다라는 걸 인지하는 순간부터 뭔가 장애인에 대한 대응, 접근성을 향상시키려는 노력들이 이루어진 부분들도 있고, 이천십삼 년에 웹 접근성 준수 의무화가 된 게 법이 있어요. 국가정보화 기본법인데 그게 이천십삼 년에 접근성을 모든 법인이 준수해야 된다라는 게 딱 적용이 되면서 조직이 세팅이 됐죠. 접근성에 관련된 정규 조직들이. 법의 역할이 되게 컸죠.
음.
정규화되기까지. 일반적으로 서비스하는 쪽에서 아, 우리 서비스를 장애인이 이용하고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거나 장애인의 목소리를 들어서 아, 우리 서비스를 장애인이 사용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면 접근성 안 하는 경우들이 꽤 많죠. 네, 물론 제도적으로는 마련이 돼 있긴 하지만 사용자들한테 원하는 건 진짜 딱 하나 있어요. 불편한 게 있으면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걸 정확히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인스타 문제만 해도 인스타 쓰는 시각장애인들은 다 알았을 거예요, 이미. 이게 안 되는구나, 문제가 있구나. 근데 그거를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그냥 앱을 끄고 말죠. 인스타에서 이거 안 되네? 그냥 그러고 마는 거고, 그걸 개선을 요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얘기해서 하나를 바꾸잖아요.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 하나를 이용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거라서 불편을 느낀 사람이 해결해주면 그 다음 사람은 편안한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 분야의 특징인데, 불편하면 얘기를 좀, 이게 불편하다, 이건 개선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계속 계속 해봐야겠다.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